네, 한 주간 여호와보다 앞서지 않은 한 주를 잘 보내셨습니까? 네, 요즘에 우리나라 또 관세협정이라든지 여러 가지 일들이 참 많은데, 그래도 하나님이 도와주신 건지, 그래도 아직 디테일은 남았지만 그 부분도 기도가 됩니다. 네, 그리고 우리 주일에 모이는 이 안식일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이 우리 왕이신 것을 다시 고백하고 또 우리 다시 말씀 앞에 평안 얻는 이 시간 되기를 축원합니다. 네, 부르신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삼손 이야기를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 네, 삼손 이야기를 들으면요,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아이고, 그 힘을 가지고 왜 그렇게 밖에 못 살았을까? 왜 그 여인을 이렇게 못 끊었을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나 같으면 안 그럴 텐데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마다의 시험이 있고 유혹이 있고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데 우리 가만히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요, 삼손이 그렇게까지 미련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왜 그리 연약했을까 싶지만 이 모습이 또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죄인지 알면서도 끊지 못하고 오늘 주시는 말씀을 들어도 어제와 같이 살아가고 주님보다 사람의 눈치를 보고 은혜보다는 감정에 휘둘려서 결정하는 것들이 우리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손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모태에서부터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사람이었어요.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던 들릴라의 말에 빠져 넘어갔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떠나셨고 삼손은 그 사실조차도 모르고 있었다는 게 오늘 말씀의 또 핵심이더라고요. 모든 것을 잃고 나서야 우리는 내 안에 하나님이 없었구나를 겨우 깨달을까 말까 한 것 같습니다. 은혜의 끈을 놓치면요, 우리는 한순간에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무너짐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을 잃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무너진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 어떻게 다시 구속사를 이루어 가시는지 함께 띵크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주님을 잃는 것은 모든 것을 잃는 것입니다. 네, 삼손은 들릴라의 유혹 앞에서 날마다 이렇게 졸음을 받습니다. 네, 삼손은요, 속고 싶었을 거예요. 네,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가 이렇게 계속 자기를 떠나지 않았으면 좋겠으니까 속고 싶은 마음으로 계속 유혹을 당했던 것 같습니다. 네, 들릴라에게 이미 세 번이나 말을 해줬어요. 처음에는 활줄로 묶어라, 그 다음에는 밧줄로 묶어라, 그 다음에는 베틀의 날실에 내 머리를 이렇게 같이 섞어서 짜면 내가 힘이 없다. 근데 이런 얘기가 다 진행되고 있어도 삼손은요, 자기 힘을 믿는지 계속 이것을 또 말해주고 점점 얘기는 머리카락 쪽으로 가고 있어요. 네, 유혹에 계속 넘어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네, 사랑이라는 말로 말하지만 유혹 앞에서 또 다시 그 무릎에 눕는 것이 삼손이었습니다. 네, 들릴라가 말합니다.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 네, 이게 제 목소리로 읽어서 그렇지 <laughs> 네, 들릴라가 읽었으면 많은 남자가 넘어갔겠죠. 날마다 그 말로 재촉하여 졸음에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고 합니다. 네, 마음을 완전히 빼앗긴 삼손이 들릴라가 자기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하니까 죽을 지경이 된 것이죠. 네, 성도 여러분, 삼손의 이름의 뜻은 작은 태양이에요. 네, 빛의 자녀 이런 뜻이죠. 그러면 들릴라의 이름, 읽기도 힘들잖아요. 들릴라, 마음이 들릴라 내릴라 이런 건가? <laughs> 영어로 읽으면 딜라일라래요. 그래서 이 그 조영남 씨가 딜라일라 하는 그 이름이 사실은 이 들릴라라고 합니다. 그 이름의 뜻이 뭔가 봤더니 약하게 하는 자예요. 네. 힘센 자를 약하게 하는 사람 맞잖아요. 그죠? 그리고 밤의 여인이란 뜻도 있어요. 네, 삼손에게는 완전히 최악인 사람이에요. 빛을 잃게 하고 약하게 해서 무너뜨리는 사람이라는 거죠. 근데 그 두 사람이 만났으니 이게 넘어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어떻게 되는지 아시겠죠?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속아서 그 유혹을 용인하게 되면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할 때 그 인생이 결코 온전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네, 성도 여러분, 죄는 한순간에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닙니다. 날마다 조르는 유혹으로 찾아옵니다. 네, 이런 유혹 앞에서 우리가 말씀 없이 기도 없이 산다는 것이 무장해제로 살겠다는 말과 똑같은 겁니다.
유혹이 보통 유혹입니까? 내 마음과 인생을 다 들었다 놨다 하는 유혹입니다. 그래서 이 유혹은요, 하나님을 잊게 만드는 거예요. 내가 누군지 모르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 이 유혹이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죄를 짓는 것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아예 떠나게 만든다라고 하는 겁니다. 삼손은 그래서 결국 그 유혹에 넘어가서 자신의 정체성을 들려주고 맙니다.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네, 모태신앙임을 자랑하는 것 같지만 결국엔 이 말 속에 하나님의 비밀이 다 담겨 있는 것을 알면서도 가볍게 여기고 넘겨줘 버린 것입니다. 결국 들릴라에 의해서 머리가 밀렸고 힘을 잃어서 이 소식을 들은 블레셋 사람들이 들이닥칩니다. 삼손이 그제야 잠에서 깨어나서 물리치려 했지만 내 모든 힘은 다 사라진 뒤였죠. 네, 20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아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라는 말입니다. 삼손은 자신의 머리카락이 비밀이라고 생각했겠지만 진짜 비밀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임재였어요. 결국 블레셋 사람들에게 잡혀서 눈이 뽑히고 노줄에 묶여서 맷돌이나 돌리는 신세로 전락을 하는 겁니다. 네, 주중 묵상 간증 내용 중에 좀 나눌 게 있어서 또 준비해 봤습니다. 네, 나실인답지 않게 넘어진 삼손처럼 모태 신앙이지만 경제력을 보며 결혼한 여자 집사님이셨는데요. 불신 남편과 소통이 안 되고 자녀가 예민해져서 우울해졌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큐티하는 공동체로 인도를 받아서 섬김을 받고 영육이 회복되고 소그룹 리더까지 되었는데 사명과 구원을 우선순위로 두지 못하고 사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은을 주겠다는 블레셋을 따르는 기회주의, 남편을 우상삼아 편함을 누리려는 죄가 있었고 자녀를 잘 키워서 자랑하려는 교만의 유혹을 버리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그러자 깊은 죄가 드러나는 사건이 찾아왔다고 해요. 교회 소그룹 부리더로 섬기던 남편이 몇 년간 공동체를 떠났고 두 아들은 ADHD, 초고도 비만, 기면증, 학교 폭력 등으로 등교를 거부했다라고 합니다.
저는 힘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알면서도 자녀의 병과 중독을 내 힘으로 결박하고자 병원 치료에 매달리고 치료사의 조언과 약물 치료를 삼손의 머리털처럼 소중히 여겼습니다. 말씀 묵상보다 약을 먹이고 치료실에 데려가고 신약을 찾는 데만 열심을 냈다고 합니다. 인정 욕구가 많은 아이들에게 고칠 점만 지적하며 애정 표현에 인색했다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거짓말로 위기만 넘기며 점차 진실을 말하게 된 삼손같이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해서 구원 때문에 큰 힘을 주신 여호와를 잊고 내 힘과 열심히 자녀를 돕는 교만을 회개한다는 간증을 남겼습니다. 성도 여러분, 삼손이 머리카락이 잘렸기 때문에 실패한 게 아니고요, 하나님을 잃었기 때문에 모든 것을 잃은 겁니다. 세상 일이 무너진 것도 비극이겠지만 하나님이 떠난 줄도 모르고 사는 게 더 큰 비극입니다. 지금 내 삶에 하나님의 임재가 떠났는데도 아무렇지 않다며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이 바로 삼손과 같은 상태로 내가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에게 요즘 가장 유혹으로 다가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부르신 택자인가요? 그것과 상관없이 원하는 것이 더 우선입니까? 하나님의 임재 안에 살고 있습니까? 이미 떠나셨는데도 스스로 괜찮다고 착각하고 있습니까? 네, 두 번째, 무너진 자리에서 다시 준비시키십니다. 삼손은 목숨만 겨우 붙여서 동물원의 동물 그 이하의 신세로 살아가게 됐어요. 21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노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이보다 더 비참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떠나시니까 육체적으로, 인격적으로, 사사로서의 위치에서도 완전히 무너지게 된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그런 상황에서도 놀라운 한 구절을 남겨두십니다. 우리 한번 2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를 언약 안에 붙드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함부로 버리지 않으십니다. 이 한 구절이요, 구속사의 희망이 되었어요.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은 상황 속에서 삼손은 자격도 없고 할 말도 없는 자였지만 그를 버리시지 않으셨습니다. 머리털이 다시 자라나게 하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 비참한 감옥에서 빛도 없고 사람들의 조롱만 가득한 그곳에서 동물원의 원숭이처럼 그렇게 조롱당하는 자리에서 하나님은 삼손을 다시 준비시켜 주십니다. 외적으로 머리털이 자라난 것처럼 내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회개가 준비되어졌던 것입니다. 삼손의 눈이 뽑힌 뒤에야, 자기의 힘을 다 잃은 뒤에야 비로소 하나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삼손은 이제 눈이 없어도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된 것이고 힘이 없어도 다시 하나님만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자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가 되었고 그를 다시 준비시키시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실패한 자리에서 다시 시작됩니다. 회개는 끝이 아니고 시작입니다. 네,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머리털이 다시 자라고 계세요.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멘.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무너졌던 자리에서 하나님이 남겨주셨던 한 말씀은 무엇입니까? 눈이 없어도 힘이 없어도 하나님을 보는 삶으로 나아가고 계십니까? 지금 이 고난과 무너짐의 자리가 나를 준비시는 은혜의 자리로 믿고 있습니까? 세 번째입니다. 우리의 구할 것은 사명의 회복입니다. 이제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조롱거리로 만들고자 합니다. 그들의 신 다곤에게 제사를 드리면서 자신들의 승리를 자축해요. 네, 우리의 신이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면서 하나님의 사람이 세상 앞에서 조롱거리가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더 능욕하고자 사람들 앞에서 재주까지 부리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수치의 자리에서 삼손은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붙들고 있습니다. 28절의 말씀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여기서 삼손의 기도가 복수의 이런 기도처럼 보이긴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삼손이 다시 내가 누구인지 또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다시 붙드는 기도가 되고 있습니다. 참 믿음이 참 연약하고요, 다듬어지지 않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주신 그 사명을 다시 붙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29절에서 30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아멘. 그래서 그는 자신의 무너진 자기 안에 성전 가운데서 이제는 하나님께 의지하여서 두 기둥을 붙잡고 있습니다. 이 두 기둥은 단지 건물의 기둥만이 아니라 자신이 붙들어야 될 믿음과 회개의 기둥으로 붙잡았습니다. 그 자신의 이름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서 자신이 죽기까지 자기의 몸을 내어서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몸을 굽혀서 마지막에 사명을 완수하고 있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는요, 여기 나오는 것처럼 몸을 굽혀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붙들고 몸을 굽혀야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사명을 우리가 완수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교회에 나오지 못하고 있다면 교회에 나오셔야 되고요. 말씀을 보고 있지 못하다면 우리가 말씀을 봐야 되는 거예요. 기도가 안 된다면 몸을 굽혀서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그렇게 사명으로 살아낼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 결과로 삼손이 죽을 때 죽인 자가 살았을 때보다 더 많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하는 것이라고 오늘 우리에게 밝혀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무너졌어도 끝까지 사명을 붙들면 하나님은 그 인생을 결코 헛되게 두지 않으십니다. 그 순간 하나님의 구속사는 또 한 걸음 전진하는 것이죠. 그의 죽음은 비극으로 끝나지 않았고 회개의 열매이고 사명을 붙든 영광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나의 회복이 아닙니다. 우리는 회복이라 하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회복은 하나님께로 돌아감이에요. 청소년 큐티에 나오는 부모님의 간증이 있습니다. 불신 가정에서 자란 어떤 집사님이 계십니다. 힘든 과정을 거쳐서 의사가 되셨다고 해요. 참 이것까지만 해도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6살 딸이 완치 불가 뇌종양 판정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항암 치료를 할 수밖에 없었고 의사임에도 자신의 딸을 고치지 못하니까 마음이 낮아져서 교회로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주변 사람을 자기가 늘 비난했고 원망했던 죄를 회개하게 되었고 딸이 수고하고 있음을 알게 되니까 눈물로 회개하게 되었다 합니다. 딸아이가 점점 병세가 나아졌다라고 합니다. 회개하고 나아가니까 하나님이 호전시켜 주시고 중학교도 진학할 수 있을 때까지 또 도와주셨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니까 이제 환경이 편안해지고 또 의사로서도 인정을 받고 또 명성이 높아지고 하니까 삼손처럼 우쭐해졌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이제 일하고 있었는데 점차 보니까 자기의 월급이 모자라다 생각된 거예요. 그리고 근무에 대해서도 불만이 더 생겨가지고 더 좋은 조건이고 더 많은 월급을 주는 병원으로 이직을 했다 합니다. 근데 가보니까 일이 힘들어서 자기에게 공황이 올 정도였고 조울이 생겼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뇌종양 걸렸던 딸은 갑자기 틱장애가 오고 그런 문제들이 생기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삼손처럼 자신이 그렇게 병원에서 수치를 당하고 또 딸이 그렇게 수고를 하니까 다시 자기의 사명을 기억하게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놓쳤던 부분들, 또 그 사명으로 살아가지 않았던 것을 회개하기 시작했고, 또 회개하니 믿지 않던 누나가 교회에 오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시 소그룹 리더로 회복하고 지금 살아가고 있다고. 그리고 자신의 적용은 환자에게 앞으로 짜증내지 않고 기도하면서 돌보겠다라고 이렇게 적용을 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분의 큐티 간증을 들으시면서 어떠십니까? 우리와 비슷하지 않습니까? 조금만 살만하고 내가 편안하고 내 능력으로 인정받으면요, 사명을 자꾸 잊어버리잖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회복으로 가면 안 됩니다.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셔서 무엇을 하려고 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죄는 과녁에 맞추지 못했다는 뜻으로 알고 계시죠? 그 과녁이 100점이 아니어서 80점이어서 60점이어서 죄가 아니고요. 삶의 조준 자체가 하나님께 못 맞춘 게 죄라는 겁니다. 인간이 겨냥해야 될 과녁이 하나님 한 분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렇게 예전의 상태로 돌아오는 것이 회복이 아닙니다. 건강도 성공도 문제 해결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만드신 형상대로 그 만드신 상태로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나의 삶의 목적과 목표와 방향과 계획이 하나님을 통해 회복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사명의 회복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것이 온전한 회복이고 우리가 마땅히 구해야 될 기도 제목이라고 하십니다. 사명의 자리로 돌아오시는 회복이 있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시려는 사명은 무엇입니까? 내가 구하고 있는 회복은 예전으로 돌아가는 회복입니까? 하나님 안에서의 회복입니까? 이번 한 주 동안 사명의 회복을 위해 어떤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까? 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우리 함께 결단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